봄, 여름, 가을, 겨울, 그리고 다시 봄. 다시 만난 봄의 모습은 어떤 이야기를 담고 있을까요? 새로운 시작의 이야기를 들려주는 재생 공간을 따라 건축여행을 떠나보세요. 첫 번째, 문화비축기지는 석유 창고를 시민들의 문화공간으로 재탄생시킨 곳입니다. 총 다섯 개의 연료 탱크를 개성있게 활용하여 다양한 문화공간으로 선보이고 있는데요. 탱크를 해체하고 남은 콘크리트 옹벽을 이용해 만든 유리 온실부터 탱크가 있던 곳에 커다란 벽체로 만든 야외 무대 공연장까지 거대하고 특이한 이 공간 속에서 전시와 공연을 즐길 수 있다니 정말 새롭지 않나요? 두 번째, Seoullo 칠공일칠은 서울역의 고가도로를 수목이 가득한 산책로로 만든 곳입니다. 공중정원을 콘셉트로 길을 따라 다양한 꽃과 나무가 어우러져 있는데요. 서울역으로 이어지는 주차 램프는 나선형의 신비로운 식물원이 되었습니다. 또한 산책로 곳곳의 다양한 시설물은 시민들의 문화공간으로 각광받고 있는데요. 사라질 뻔한 고가도로에 불어온 새 바람, 다시 온 봄을 닮은 것 같지 않나요? 세 번째, 돈의문 박물관 마을은 한양도성의 성문 안쪽 세문안 동네가 새롭게 태어난 곳입니다. 역사적 가치와 근현대 서울의 기억을 간직하고 있는 곳으로 육공팔공 세대의 추억을 만날 수 있는데요. 한때 경복궁의 지맥을 해친다는 이유로 폐쇄되었던 돈의문 안쪽 마을의 풍경을 담고 있습니다. 지금은 동네 곳곳에 예술가들의 작품이 있어서 마을 전체가 박물관이자 옛 서울의 대부분을 이루던 도시형 한옥을 경험할 수 있습니다. 네 번째, 서울 도시건축 전시관은 과거 조선 총독부 청사로 쓰여 광복 칠십 주년에 철거되었다가 새롭게 태어난 곳입니다. 이곳의 옥상에서는 덕수궁 돌담, 서울시의회, 서울성공회 성당 등 다양한 서울의 풍경을 볼 수 있는데요.
이러한 지리적 가치를 인정받아 현재는 서울의 생성, 발전을 기록하는 전시관으로 쓰이고 있습니다. 지하 삼 층에서 지상 일 층까지 연결된 커다란 아트리움에서는 다양한 문화행사를 진행하기도 합니다. 흘러간 서울의 시간이 담긴 공간인 만큼 다채로운 서울의 풍경을 볼 수 있는 곳입니다. 봄과 함께 다시 돌아온 서울 건축물을 따라 여행하며 한국 건축의 새로운 이야기를 체험해보세요. 건축물은 언제나 그 자리에서 여러분을 기다리고 있습니다.